안녕하십니까? 네?
챙겼어요.
네네네. 안녕하십니까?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여기는 생소한 곳인데요. 어, 몇 분 오신 고객님들은 아십니다. 천안의 유명한 매실농원이고요. 여기가 간장게장이 또 아주 꿀맛인 곳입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서 오늘 또 믿고 구매하신 만큼 또 좋은 보답 겸 또 사모님하고 또 멀리서 오셔서 차량 설명 및 하나하나 차량 작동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, 지난번에 이제 제가 올렸었죠? 케이 팔 차량, 어, 삼구칠일 차량이고요. 고객님께서 광주에서 이제 제가 이제 갖다 드리기로 했는데 시간을 내셔서 직접 이제 마시러 올 겸 사모님하고 이렇게 드라이브 겸 오실 겸 오셨고요. 준비된 중고차로 기아에서 멋지게 시트까지 에이에스를 받아서 제가 직접 출고 도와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그 당시 때 고객님이 안 가지고 가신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. 김 사장이 유튜브에 맨날 말한 것처럼 타보고 이상 있는 거 싹 해주세요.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는 아니야, 내가 갈 수가 없으니까 차를 가져와서 작동법을 알려주쇼, 이렇게 하시고서는 고객님께서 시간이 되신다고 직접 오셨습니다. 그래서 같이 맛있는 식사를 마치고요. 작동법도 알려드리고, 이렇게 주말에도 항상 저는 정상적인 근무합니다. 어제 밤에 올린 제네시스 G 팔십 계약금이 오 분 만에 진행이 돼서 삼십 분 좀 넘었나? 하여튼 한 시간도 안 돼서 계약금이 들어왔고요. 대전 구독자님께서 계약을 하셨습니다. 자고 일어났더니 다섯 분이 연락을 주셨었는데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거고요. 또한 그랜저가 내일 계약금을 취소가 되는 조건으로 내일 이제 대전에서, 아니다, 대전이 아니다, 그건 아, 어디라고 하셨지? 하여튼 아루 여수였나, 하여튼 거제였나, 아랫지방 고객님께서 또 구독자님이신데 오셔갖고 보고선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돌려주는 조건으로 계약금을 오십만 원 받았습니다. 그래서 두 대 차량 또 모두 다 소진됐고요. 오늘 또 이벤트로 차량 네 대 에스엠 식스, 넥소, 그랜저, 그 다음에 제네시스 비에이치 올렸는데요. 두 대가 계약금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그 차량도 이따 오후에 성남으로, 분당으로 제가 출고 하나 할 거고요. 그만큼 이렇게 멋지게 빨리 팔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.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직접 준비된 중고차로 관리하고 때 빼고 광내고 준비해서 판매하고 있고요. 사후 관리도 에이에스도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는 딜러입니다. 그래서 그만큼 믿고 구매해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고객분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비롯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꼼꼼하게 항상 보시는 거 보시죠? 이렇게 꼼꼼한 고객님이십니다. 믿고 구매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고로 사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맨날 집에서 유튜브만 보신다고, 차량을 구매하시려고.
좋은 차가 나왔다, 빨리 사셔야 한다 그런다고 합니다. 가시죠 이제.
네, 가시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항상 주말에 상관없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